안녕하세요. 교정이 알고 싶다 교알티비 교정과 전문의 형재영입니다. 일반적으로 교정을 생각하시면 치아를 가지런하게를 가장 먼저 떠올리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현재 교정의 개념은 단순히 치아를 가지런하게 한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얼굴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가지런하게 만드는지에 따라 차이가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치아를 가지런하게 하는 것은 대부분 아주 간단한 문제이고 어렵지는 않습니다. 장치를 붙여놓고 와이어를 넣어 놓기만 하면 언젠가는 무조건 가지런하게 펴지게 됩니다. 그러나 단순히 치아가 가지런해진다고 해서 교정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치아의 각도가 앞으로 뻗어져서 입술이 튀어나온 채로 가지런해지는지, 아니면 치아가 완전히 입안으로 들어가게 돼서 입술이 많이 얇아지고 팔자주름이 생긴 채로 가지런해지는지, 그게 아니면 균형 있게 측모의 라인이 이상적이게 마무리되는지에 따라 차이가 발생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오늘은 얼굴의 볼록함, 돌출의 키포인트인 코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대부분의 치과에서 객관적인 정해진 정상수치 범위의 분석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고 이에 맞춰서 설명을 환자분들께 드리지만 사실 이 부분에서 조금 애매한 면이 많습니다. 사람의 얼굴 형태가 다양하고 기준되는 점의 변화도 다양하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점은 얼굴에 대한 평가는 지극히 주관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정상 안모여도 환자분 본인이 입이 나와 보이는 게 스트레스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엄청 외모적으로 돌출감이 심하지만 현재의 모습을 유지하고 치아만 가지런해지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주관적인 격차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는 다양하고 객관적인 기준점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단순히 치아에 대한 평가보다는 연조직에 대한 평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치아의 각도와 골격의 돌출 정도에 따라서 연조직이 영향을 받는 게 당연하지만 위치에 따라서 연조직의 길이나 두께, 기능적인 면에 여러 영향을 받게 됩니다. 아무래도 교정치료를 함에 있어서 얼굴 변화는 측면에서 보는 얼굴 형태를 기준으로 많이 삼게 되는데, 한 연구에서는 연조직 프로파일을 결정하는 요소에는 주로 입술과 관련하여 코와 턱의 돌출도, 얼굴의 볼록함, 입술의 형태 등이 주로 작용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분석법에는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만 가장 많이 알려지고 활용되는 분석법은 버스턴 분석에 포함되어 있는 facial convexity인데, 이마와 턱 끝에서 subnasal이라 불리는 코 안쪽까지의 각으로 평가하는 방법인데, 대략적으로 백육십구 도 정도가 이상적인 각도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리필드 분석에 Z angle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턱과 입술을 연결한 선에서 에프에이치 plane과의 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에프에이치는 보통 교정 분석 시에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기준 평면으로 편하게 서 있을 때 지평면과 평행하게 되는 기준 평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는 안와 하연에서 외이도를 연결한 평면이긴 한데 사람이 편하게 서 있을 때 바닥과 평행하게 되는 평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략적으로 Z angle은 팔십에서 팔십이 도 정도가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의 돌출감 평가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분석법이 파웰 분석법인데, nasofrontal angle이 우리나라 평균으로 대략 백삼십사 도이고 nasofacial angle이 삼십이 도, nasomental angle이 대략 백삼십사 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기준이고 서양인과는 평균 차이가 상당히 있습니다. 이제 코를 분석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준점 중에 하나가 바로 subnasal이라고 불리는 코의 비중격과 윗입술이 만나는 점입니다. 이 점을 기준으로 코가 얼마나 전방으로 나왔는지, 코의 수직적 높이는 적당한지를 분석하게 됩니다. 뭐 쉐이드만 분석이나 안앱 분석 등에서 여러 가지로 사용되고 있는데, subnasal에서 코의 전방 팁까지의 거리를 이용해서 코의 돌출감을 분석하게 됩니다. 코의 너비는 수직적인 길이에 비해서 칠십 퍼센트 정도이고, 코의 뿌리 부분인 radix에 의해서 반대편 눈썹이 가려져야 하며, 콧등은 스트레이트 해야 되며 뺨의 볼록함은 부분적으로 콧망울을 일부 감춰줘야 됩니다. 팔자주름이라 불리우는 위치인 이 코 옆에 paranasal 부위가 꺼진 분들일수록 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중안모가 함몰돼 보이고 상악골 성장이 덜하게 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코를 더 도드라져 보이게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코의 밑부분 베이스면에서 살펴봐야 되는데, 코의 팁에서 삼분의 이 정도까지 구멍이 차지하고 있어야 되고, 콧망울 팁의 폭이 코의 전체 폭의 칠십오 퍼센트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코의 베이스 부분이 너무 넓으면 flaring 됐다고 표현하고 이를 줄이기 위한 봉합하는 성형수술을 고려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단순히 코를 높이는 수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교정만으로는 코에 변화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한때 유행처럼 많이 진행되었었던 양악수술이 동반된다면 코에 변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양악수술은 위의 상악골의 위치 변화로 인해서 코의 형태가 변화하게 되는데, 어떤 방향으로 위치 이동을 했느냐에 따라서 코의 기저부가 넓어지고 코끝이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양악수술을 하면서 동시에 코수술까지 진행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비대칭이 심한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콧대가 휘어 있기 때문에 동시에 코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양악수술 후에 코 성형을 따로 진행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연조직을 고려한 분석은 교정 진단 시에 반드시 체크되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코에 대한 고려는 얼굴의 중심에 위치하여 심미성 판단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단순한 교정으로 코의 위치를 변화시킬 수는 없지만 현재 측모의 모습에 알맞는 치아 각도나 입의 돌출감 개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고려는 필수입니다. 혹시나 코 성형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미리 교정과 의사에게 알려주시고 상황에 맞춰서 진행하시는 게 안전한 방법입니다.